이제 여기가 이제 화장실?
네.
이죠? 화장실인데 선생님 여기는 아이오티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사실 아이오티가 들어간 건 딱히 없는데 저쪽에 환풍구 쪽에 커버가 씌워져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요, 요, 요건가요?
저희가 네, 이
네.
흰 색깔.
집에서 유일한 단점이었던 게 뭐였냐면 담배 냄새가 화장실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네네. 아.
근데 그거를 해결한 게 지금 여기에 커버랑 여기 바닥에도 이제 뭐 담, 냄새 올라오지 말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네.
안에 뭐 이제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네네. 이거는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아,
사실 이게 좀 고통 아닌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좀 처리를 할 수 있다.
맞아요.
켰을 때는 이제 빠져나가고 냄새가 역류는 안 하게.
오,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아니, 전 이런 저런 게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저는 너, 냄새가 너무 심해서 민원도 넣었는데 해결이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어느 집에서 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하...
그래서 막 검색해봤더니 많이 나와요. <laughs> 네.
아, 오, 너무 좋은 아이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 좋은 게 저는 처음에 그냥 디자인만 보고 산 건데 칫솔도 하고 나면 물이 흐를 거잖아요. 근데 이게 규조토예요.
네네네.
물때가 안 끼니까 그냥 이 상태로 계속 쓰고 있어요.
음흠. 굳이 청소해줄 필요가 없다.
네, 네. 해줄 필요도 없고
음. 근데 좀 한 분은 혀를 닦고 한 분은 안 닦는다. <laughs> 아니.
되게 뭐가 많아요.
어.
저것도 있고 뭐지?
워터픽 그것도 있고
워터픽도 있고 아,
아, 치아에 굉장히 진심이신. 아, 그럼요.
교정, 교정을
중요하죠.
교정, 교정을 했으니까.
했어서.
그리고 여, 열어도 되나요? 파란색? 이거 세정제?
파란물?
이마트에서 일반 제품도 사보고 다이소 것도 사봤는데 그거 말고 생활공작소 아시죠?
어, 네네.
특가가 나왔길래 사봤는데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좋고 나쁨이 있습니까?
이게 이걸 써보시면 어, 나중에 갈 때 드릴게요. 써보시면 어, 진짜 다른 게 오염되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
그게 확실히 줄어요. 제가 다이소 거 썼을 때는 이제 얼마 안 가서 되게 금방 효과가 떨어졌거든요. 기간도 진짜 길게 가요. 한 달 넘게 가는 느낌이에요.
오, 오, 그 저는 사실은 저거를 아직 한 번도 써본 적이 없...
써보면 계속 쓰게 돼요.
아, 그래요? 아, 난 그런 제품들이 되게 문제야. 그냥 아예 처음부터 안 쓰면 내가 불편한 걸 모르잖아요.
그쵸?
아.
아, 이런 거를 시작을 아예 하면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음.
오케이, 이제 나가볼까요? 네.
네.
나가면은 거실, 그리고 이쪽이 주방인데 항상 물어보는 게 엘지 vs 삼성파가 있는데 어떤 거를 선택을 하셨어요?
엘지?
하이마트를 갔죠. 엘지 삼성 말고 여기 보이는 다이슨도 있었고 밥솥 쿠쿠도 있었고, 그래서 한 곳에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엘지를 처음에 다 사려고 했는데 일부 제품이 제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어요.
음흠.
하이마트 매장에 갔더니 정확하게 비교를 해주시는 거예요. 삼성 가면 당연히 삼성 게 좋다 하시고 엘지 가면 당연히 엘지 거 좋다 하시는데 하이마트 가니까 정확하게 비교를 해서 알려주시니까 좀 좋았던 것 같고, 제가 이 다이슨 이 제품에 꽂혔었어요.
아, 그쵸, 그쵸. 오. 네네. 오, 저도 이거 최근에 샀어요. 아직 까진 않았는데.
아, 진짜요?
네.
근데 이거 <laughs> 뽑기를 잘못해서 한번 교환을 했었고 잔고장이 한 번씩 있어요.
어때요?
근데 고장이 아니고 간단하게 뭐만 닦아주면 쓸 수 있는 건데 그게 안내문에 없어요.
음.
다이슨 제품들이 헤어드라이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되게 설명이 빈약하거든요.
음.
이제 에이에스 기사님 되게 금방 와서 친절하게 해주고 가시는데 그런 거 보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사실 너무 궁금했던 게 매트가 보통 아기 키우는 집에 <laughs> 왜 이거를 네.
왜? 맞아요. 운동하려고. 한동안은 거의 집에만 있으니까 활동 그게 안 되니까 집에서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매트를 깔았는데 처음에는 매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제 접이식이고 치울 수 있으니까 이제 쓸 때만 펴야지 이랬는데 한 번도 치운 적이 없어요.
네.
<laughs> 그리고 네, 그리고 소파도 소파에 안 앉고 아까처럼 여기 항상 기대서 앉고 안방에는 베개 갖고 와서 기대서 앉고.
저도 그런 느낌이라서. <laughs> 아.
이걸 이제 앉는 목적으로 샀는데 깊이가 좁거든요, 이 폭이.
아, 요게 네네네네.
네. 근데 거기 소파 보러 갔을 때 말하시더라고요. 요즘은 좀 깊게 해서 눕는 용도로 많이 쓰신다.
음.
그러니까 여기 한 명밖에 못 누워요. 원래는 이제 신혼일 때 약간 두 명이서 누워서 티비도 보고 이러잖아요. 영화 보고 약간 그런 로망이 있었는데 그래서 한 명은 여기 눕고 한 명은 여기 누워서 <laughs> 영화 보고.
예. 아.
그게 조금 아쉬워요.
아, 이거 구매하실 거면 이왕 좀 깊은 거를 구매하셔라.
어차피 안 앉아 있으니까 누울 용도로 사셔라.
네, 네. 네.
<laughs>
아, 오케이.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티비 스탠드가 되게 신기...
많이 붙어 있죠.
근데 뭐가 있는데 이 흰색 이거 뭐예요? 처음 보는 스탠드인데?
이거 제가 진짜 고민 많이 하고 많이 알아봤는데 일반적으로는 다리를 많이 이렇게 나무 다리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거는 이격거리가 이거보다 좀 커요. 그래서 저는 이걸 최소한으로 벽에 붙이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
아. 근데 이거를 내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저거는 뭐예요, 근데?
술장고.
아, 술장고예요. 좀 열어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원래는 엘지께 더 많이 들어가는데 엘지보다는 삼성께 디자인이 예뻐서 디자인 때문에 선택한.
아, 어, 나도 이거 사고 싶다. 어,
아니요, 큰 거 사세요.
음, 근데 본인은 불만이에요.
큰 거 사세요.
어, 왜요?
큰 거 사세요.
<laughs> 양이 작다고 자꾸 엘지 거 큰 걸로 바꾸면 안 되겠냐고.
아.
제가 안 된다. 인테리어를 해친다. <laughs>
아, 그거, 나 엘지 거 뭔지 알아요. 그 와인 냉장고 이렇게 크게 직사각형이니까.
네, 그냥 네, 맞아요.
십오 짜리.
부엌이 큰 집에는 그게 어울리는데 저희 집엔 여기 둬야 되는데 가장 어울리는 게 삼성이었어요.
이런 거에 대한 의견 조율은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 디자인에는 관심이 없으시고 기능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이분이 기능적으로 컨펌한 거에서 제가 고르죠. 아니면 제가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분한테 드려요.
분업화가 확실하게 되어 있는.
<laughs>
에 그래서 다른 게 좀 좋아요, 그럴 때는.
아, 이게 어, 너무 좋다.
<laughs> 네.
이런 거는. 이런 건 되게 좋네요. 정말 정말 좋네요. 이제 거실에서 혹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저 스위치 정도?
아, 이게 되게 좋은 게 커튼도 되고 커튼 위에 조명도 네,
아, 이거요?
세 번째 거는 간접등을 해놨고요.
조명도 해놨거든요. 간접 조명.
아, 근데 이런 거 진짜 특징이 와, 너무 좋단데 할 생각을 못 하겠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해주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좋다. 아, 오케이. 이게 이제 주방이라서 주방 쪽으로 이제 가볼까요?
네네. 주방은 거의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해드렸어요. 저는 주방에 욕심이 크게 없었는데 이분이 욕심이 엄청나셔가지고.
네. 어, 어떤 거에서 욕심을 부리셨습니까, 주방에서는?
일단 이 밑에 조리 기구들이랑
음, 네. 요거랑
밥솥도 본인이 고르신 거고 밥솥이 싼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굳이 제일 비싼 걸 고르셨어요. 기능이 많다고. 근데 밥 짓는 거 말고 다른 기능을 써본 적이 없어요.
어, 이거 밥솥으로 그럼 보통 다른 걸로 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능이 많다면은?
모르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죽이, 죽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무압으로도 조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무압은 나물밥 같은 거 할 수 있죠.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이게 다른 집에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얘는 건조기 기능만 있는 거거든요. 요리하다가 저는 중간에 설거지를 많이 하거든요.
네네. 네.
근데 설거지를 중간에 해놓고 밥 먹고 나면 넣을 데가 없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시간으로 한 이삼십 분이면 건조가 다 돼서 그게 진짜 좋아요.
음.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물때 생기는 것도 확실히 적고.
네.
아.
그리고 이분은 식세기를 사고 싶어 하셨지만 저는 이제 제가 직접 손으로 하는 게 더 뭔가 식세기를 못 믿겠는 거예요. <laughs>
아. 아, 근데 이거는 사실 저도 식세기가 좋다는 얘기를 되게 되게 많이 들었는데 연배가 좀 비슷해서 그런가?
음, 듣, 듣긴 들었어요.
이게 우리가, 우리가?
<laughs>
아, 역시 사람이 해야지 이런 거는.
아, 한 살 많아요. <laughs>
아, 이거 혹시 냉장고예요, 그러면?
네.
네, 이게 빌트인으로 있던 기존 옵션이 있던 거.
오!
다 이분의 거.
하, 정말.
이것도 지금 저희가 이 주 전부터 냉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많이 없는 거예요.
어. 이게 많이 줄어든 겁니까?
특히 술이 많이 없어요. 여기 원래 술이었어요, 여기까지.
아. 요리는 이제 하시는
네.
제가 주로 하고 있어요.
느낌입니까? 아, 그러면은 모든 분이 생각하는 난제일 것 같은데 집안일은 어떻게 나눌 것인가? 에 대해 서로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너무 달라서. <laughs> 잘하는 게 너무 달라서. 저는 청소. 눈에 보이는 건 잘 치우는데 서랍 안에 정리. 옷 개별 넣는 거.
아,
이런 걸 못해요.
그
근데
그런 거?
비유하자면은 이런 칸을 사고 하는 건 잘해요.
음.
근데 이 칸 안에 중구난방 꽂혀 있고
음.
<laughs>
그런 스타일이시고, 네.
아, 그런 느낌이구나.
음. 근데 이분은 청소는 죽었다 깨어나도 <laughs> 안 하시는데
아. 음.
옆라베
정리를 되게 잘해요. 그래서 오히려 안 맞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게, 다른, 안 맞는 게 아니고 다른 게.
아, 그런 게? 이런 거. 궁금해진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연애를 굉장히 오래 하시다가 이제 결혼을 하신 것 같은데 연애와 결혼은 뭔가 다르다 라는 말씀을 저는 되게 많이 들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어때요? 실제로 이제 그 연애를 오래 하시다가 결혼을 하셨는데.
약간 연애 기간이 짧으면 달라지는 게 클 것 같은데 저희는 사실 지금 가족 같아요.
음.
신혼이 아니고 <laughs> 연애 기간이 길어서 그런가? 가족 같은 느낌? 그래서 별로 달라지는 건 없고.
음. 그럼 저기 공간은 혹시 뭔가요?
팬트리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건조기를 이쪽에 넣었어요.
아, 좋다. 쟁여놓고 집에서 항상 음식을 해서 드시는 것 같은데 음식의 취향이 조금 다르신가요, 두 분 다?
네, 네. 혼자 해드세요.
저는 못 먹는 게 없는 스타일이고,
저는 애기 입맛. 음?
아,
제가 그래서 엑셀로 좀 정리를 해놨어요. 아예 못 먹는 거, 내 돈 주고라도 사 먹는 거 해서 엑셀로 이제 정리를 해놨거든요.
돈 주고 사도 먹는 거. 음.
너무 귀엽다.
<laughs>
아, 너무 보기 좋다, 이런 거.
음식 취향이 다른 게 저는 이제 제가 먹어본 것 중에 맛있는 것만 계속 먹는 스타일이고 이분은 신제품이 나오면 다 먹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만두는 무조건 비비고 오거든요.
음흠.
근데 이분은 이제 누가 봐도 맛없으면 만두를 사요. <laughs> 그러면서 맛없네 하면서 먹어요. <laughs> 그래서 처음엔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는데 이제 그래도 안 버리고 다 먹으니까.
음, 도전하고 탐구하시는 이런 이제 스타일이신 것 같습니다.
에, 네. 그리고 보통 후라이팬 테팔 많이 쓰시잖아요.
음, 네네.
불에 대자마자 이렇게 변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처음에 어, 이게 맞나? 이랬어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테팔 검색을 해보니까 이거는 테팔 블랙 라인인데 근데 막상 써보니까 진짜 달라요.
음?
요리할 때도 그렇고 뭔가 오염물질 닦이는 게 다르고 코팅력이 다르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근데 비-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어, 근데 홈쇼핑에서 사서 그렇게 비싸지도 않았어요.
아, 그래요?
결혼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 사신다면 저는 이거 진짜 강추. 여기가 이제 이분의 방.
아, 열어서.
네. 네.
오, 혹시 뭐 녹음 이런 것도 하세요?
강의 같은 거를 하기도 하고 이제 회의 같은 거 할 때
아, 이거는 진짜 그 노래방 같은 데서 쓰는 진짜 그 마이크지 않습니까?
<laughs> 가수요.
어느 방향에서나 수음이 되는 이제 그런 거를
아.
음, 저는 그게 오히려 불편하더라고요.
사용하시던데. 오케이.
스피커를 보통 켜놓고 하거든요. 이걸 쓰면은 이제 저쪽 방향은 안 들리고 한쪽만 들리니까 뒤에서 스피커를 켜놔도 소리가 섞이거나 하는 게 없는 거죠.
한쪽만, 아. 회의할 때, 야, 너 그 스피커 좀 꺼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좀, 아, 되게 궁금한 게, 모니터가
음성 어쩌면 그런 게 이제 없이
세대.
세 대일 필요가 있을까?
메신저들 거의 하나에 다 떠
음.
업무용 메신저.
있고 가운데 이제 메인 작업, 왼쪽에 보조 작업들 해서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사용하고 계신데, 데스크 셋업?
근데
키보드랑 마우스 같은 건 어떻게 놓을 것이며 이런 거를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거는 은행 같은 데서 갖고 온 겁니까?
<laughs> 옛날 키보드 같죠?
어... 무접점 키보드라고 해서 많이 치다 보니까 손에 부담이 덜 가면서 내가 키보드를 누르는 걸 알아야 되니까 적당한 그 사이.
네. 아,
이거는 전 따로 쓰는 건데 보통은 이게 고정되어 있잖아요.
네.
얘는 이렇게 같이 돼가지고 같이 움직이게,
오.
오!
<laughs>
네, 이렇게 손목 따라서 같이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야, 되게 많이 물어보겠는데?
<laughs>
<laughs> 어, 오케이. 이렇게 있고요.
쟤는 이제 펀딩을 해서 산 건데 단축 스위치 등록하고 위에는 다이얼이거든요. 사진 편집 같은 걸 한다 그러면 얘는 뭐 명도, 뭐 색감 그런 식으로 등록을 해서 다이얼만 바로 돌리면 할 수 있게.
아, 아, 네.
저도 이제 알았어요.
오. <laughs> 아, 그쵸. 이게 사실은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까지 이제 말씀을 잘 안 하실 테니까.
네.
이 밑에도 이제 아까 봤던 스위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밑에서 누르면은 이제 불이 꺼지고
아, 여기서 조정하네.
네.
밑에다가 달아놨어요.
아,
커튼도 다.
버튼도
좋다.
버튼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말로 하는 것보다.
이제 약간 켜고 끄는 것도
아, 이렇게 진짜, 진짜 덕분이다.
덕분에. <laughs> 덕분에.
아, 아깝다.
<laughs> 이거 치워드릴게요.
아, 오케이. 뭐가 있어요?
술이 남았어요. <laughs> 네.
술? 와, 너무 좋다.
<laughs>
아, 그냥 갑자기 문득 떠오른 질문.
종류별로 다 있어요.
한 분은 술을 되게 잘 드시고 한 분은 잘 못 드시면은 뭔가 되게 연인들끼리 싸우는 것 중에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술이라고 생각을
음.
음,
하는데, 뭐 어떻습니까? 괜찮나요?
이 친구가 이제 술을 좋아하지만 부어라 마셔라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술을 진짜 음미?
네.
종류별로
아,
하는
먹어보고.
즐기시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렇게 과음을 안, 아, 과음은 하지만 되게 건전하게 노는 친구여가지고.
음, 음.
근데 그걸로 한 두 번은 싸운 적이 있어요. <laughs> 술 가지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문득 이제 거의 촬영 끝나고 보니까 되게 원슈타인과 이혜리님의 만남 같네요.
음. <laughs> 동생이 사줬는데, 네, 사줬는데 덕분에 잘 쓰고 있어.
친동생. 네네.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감사 인사를.
<laughs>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어떤 거든 괜찮아요.
저는 사실 이거를 신청하게 된 이유가 친구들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도 아직 이 집을 못 와보셨거든요. 근데 친구들도 되게 궁금해하고 부모님도 되게 궁금해하는데 사진으로는 그게 잘 안 느껴지시는 것 같아서 겸사겸사 그리고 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유일하게 같이 매일 챙겨보는 게 자취남이에요.
음,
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홀려서 <laughs> 이거를 되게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서 버튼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게 편하다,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아,
<laughs> 네, 근데 되게 편해요.
작은 거지만 굉장히 잘 사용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직접 담그셨다는 한잔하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촬영하시느라.
감사합니다.